오늘은 배추 뽑는 날이다.
여기도 신발이야. 오늘은 배추 수확하는 날, 뽑는 날.
저 앞에서부터 해야 돼.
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빠 말대로 배추 수확하는 날이에요. 배추를 뽑으면 돼. 근데 많이 옆에 분들도 거의 다 뽑은 것 같아. 자기 작물들. 우리도 오늘 배추를 뽑아봐요.
자, 해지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돼.
제가 할 일은 뭐죠?
여보, 이 칼 좀 줘.
일단
그림 닮아서 믿음이 좋아.
야, 씨. 배추 풍년이다, 풍년이야. 아빠랑 나랑 합이 잘 맞아. 호자! 호야!
한 개 씹어봐, 쌈.
쌈으로 먹어야지.
이런 건 김장도 못.
왜?
그 배출 나야지. 지금 그거 가지고 꼼짝달할 시간이 어딨어.
그렇게 하면 아빠 나오잖아. 지금 한 15포기, 20포기?
못하면 쌈 만들어서 가. 껍데기.
배추 뭐 욕심 많아.
세 포기 뽑는다 그랬는데 4개 뽑네?
배추전 해먹기 좋겠다.
이렇게 배추 하고 가면 이것도 이거 모종 한 개 100원이야.
100원 심어서 이래 됐다 이거지.
아유, 김장 충분해, 여보.
야, 씨, 한가득이다, 한가득이야. 30포긴 될 것 같은데? 차에 그냥 꽉 채웠네, 꽉 채웠어. 카메라 좀 들어줘.
그건 어?
아빠 왼쪽에 카메라. 오른쪽 위. 아빠도 나오게 찍어줘야지. 그렇게 하면 아빠도 잘 나오지. 소감이 어때요? 배추 뽑아보니까.
아, 이제 다 끝나서 시원하지 뭐.
소문에 욕심을 부렸다는 소문이 있던데.
없어. 이거는 네 차에 실어. 이건 족발이니까 이따 가서 먹어.
웬 족발을 트렁크에 놨어?
그래야지 안에는 따끈하니까 안 되잖아.
여기 나 여기 들어봐. 여기 지금 반대쪽에 나오고 있거든. 요렇게 하고 이렇게 봐.
뭐가 반대편에 나와.
날 찍.
그건 아빠가 들게. 나도.
아니, 아빠 촬영 감독이니까.
아, 괜찮아. 들 수 있어. 일손이 부족하면 우린 가난한 회사라서 이 감독도 물건 들어야 돼.
누가 대표인데 우리 회사.
너. 야, 근데 병이 안 드는가 봐. 처음에 건 그렇게 왜 병이 들었냐?
줘 카메라.
소감, 왜, 얘.
원래 꺼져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배추 이제 싹 끝났어. 소감 한마디 해봐.
소감이요? 전 이 가죽회사한테 당했어요. <laughs> 아니 이제 보니까 이 농사라는 게 즐거움이 있어.
그래?
엄마가 맨날 수확이 기쁨, 수확이 기쁨 그랬는데 전 몰랐거든요. 근데 지금도 저렇게 죽고 있잖아요. 욕심이 끝이 없는 거예요, 농사란.
아니야, 이건 버리면 아깝잖아. 이런 거 옛날에 다 주워가지고 우거지 그 국 다 해먹었어.
거짓말.
맛있어. 아니야, 실제 이삭죽기가 왜 있는데 별 비. 자, 이런 풍경을 어디서 보겠어. 이렇게 그냥 얘가 왜 또 꺼지니? 이렇게 농사 지어서 이렇게 수확하고 이런 풍경을 어디서 보겠냐고. 집에서 TV나 보고 컴퓨터 하는 것보다는 건강하게 농촌 생활 하는 것도 따봉입니다. 이 밭을 12만 원 주고 임대를 냈는데 12만 원 이상의 수확이 있었고, 하여튼 재미있는 1년이었고, 이제 배추 한 15포기 남았는데 먹고 싶은 분은 전화하시면 드리겠습니다.
알았어요. 우리 인사하자.
저쪽에 있습니다.
알았어요. 우리 인사 마무리하고 가요.
배추가 저쪽에.
자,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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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또 봐요.
여기도 신발이야.
그걸 왜 해?